안녕하세요, 연연연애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남자를 미치게 만드는 여자들의 치명적인 속궁합 노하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것을 알려고 하면은 대한민국 남자들의 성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우리나라는 상당히 폐쇄적이고 보수적으로 성을 접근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남자들이 처음 접했던 것은 야동이에요. 이 야동이 어떤 것이 문제가 되냐면은 야동 내용의 구십 퍼센트는 여자가 주인공인 거예요. 남자가 나와서 하는 것은 그거 운동하는 거하고 손가락으로 깔짝깔짝 대는 거 이거밖에 없어요. 남자가 여자한테 뭐 애무를 갖다 상당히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은 야동에서 존재하지를 않아요. 키스 정도만 해줘도 여자가 알아서 미치고 자질러지고 흥분하고 이런 것들이 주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이 자기가 해주는 것보다 여자한테 받는 것을 좋아하고 여자들이 자질러지고 흥분하고 쓰러지고 미치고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거예요. 그게 대한민국 남자들이 원하는 속궁합이에요. 이 대목에서 이제 디테일하게 하나씩 들어가자라고 하면은 애무가 있고요, 표정이 있고요, 소리가 있고요, 몸매가 있고요, 외모가 있어요. 그런데 이 몸매와 외모는 남자들마다 다르니까 열애로 하고, 애무부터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결국 애무의 핵심은 뭐겠어요? 이 막대기예요. 이 막대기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문제예요. 그런데 나는 이걸 잘할 자신이 없다, 이런 여자분들이라고 하면은 예스 이십사 시에 성인 인증을 거치면은 펠라치오라고 치면 전자책이 쫙 나와요. 저도 어떤 내용이 담겼을까 싶어서 예전에 사본 적이 있어요. 설명은 잘 해놨어. 그림까지도 있어요. 그걸 사서 보시면 돼요. 근데 나는 책까지는 안 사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생각을 해, 해야 되냐면은 이 막대기가 있어. 그럼 이걸 딱 보고 어떤 마인드를 가져야 되냐면은 정말 맛있겠다, 정말 먹어보고 싶다, 개걸스럽게 한번 먹어보고 싶다, 이런 마인드를 가져야 돼요. 실제로 그걸 하면서도 그런 표정과 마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핵심은 어떤 거냐면은 침이에요. 여자분들이 남자가 애무할 때 자기 몸에 침 묻히고 이런 것들 되게 싫어해서 남자들도 애무할 때 침 묻히는 거 싫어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막대기는 절대 그렇지가 않아요. 이 막대기는 침이 흥건하면 흥건할수록 더 좋아요. 왜냐면은 그렇게 해야 소리가 나거든. 그 여자가 그 막대기를 하고 있는 표정에 한 번 반하고 소리에 두 번 반하고 느낌에 세 번 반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리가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애무를 좋아하는 게 남자들이 흔하게 하는 고양이 자세에서 밑에 하나밖에 없는 구멍을 애무해 주는 거, 그리고 발, 발가락 이런 거 애무해 주는 것, 이런 부분들은 처음부터 막 한 번에 다 하지 말고 조금씩 패키지로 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려요.
두 번째는 어떤 거예요? 소리예요. 제가 소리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거라고 했어요? 숨소리를 크게 낼 줄 알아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숨소리를 크게 낼 줄 알면은 무엇보다 섹시하다라고 했어요. 특히 그 남자와 정상이라 했을 때 그 남자와 눈이 마주치면서 소리를 내는 경우에 숨소리가 가장 섹시하다. 그러면 숨소리를 어떻게 내냐? 하, 하, 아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계속 하하하 이러면 안 돼. 이건 호흡 딸리는 것 같잖아. 이러면 안 되고 하, 라마즈 호흡처럼 이렇게, 이렇게 길게 놓는 호흡 소리가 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얘기하자고 하면은 남자들이 그걸 할 때 한 번씩 힘을 주거나 깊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게 예전에 속궁합 기술로 막 나왔던 시절도 있어요. 이천 년대 초중반에 온갖 것들이 인터넷에서 난립할 때 사삼삼, 오삼삼 네 번 짧게 길게 한번 이런 것들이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 하는 건데 그런 거 할 때 박자 맞춰주는 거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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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깊게 들어갔을 때 소리 크게 내주는 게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로서 포인트를 주는 것도 좋아요. 미쳐버릴 것 같다. 몸이 녹아버릴 것 같다. 쓰러져 버릴 것 같다. 좋아서 죽을 것 같다. 이런 식의 표현이나 말들을 한 번씩 소리에 넣, 넣어주는 거예요. 특히 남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말이 어떤 거냐면은 몸이 녹아버릴 것 같다. 이런 것들이에요. 이때 포인트가 어떤 거냐면은 진짜 용암이 내 앞에서 막 쏟아진다는 느낌으로 오빠 몸이 녹아버릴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을 살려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또 현타 오네. 마지막으로 제가 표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라고 하면은 제가 표정은 어떻게 해라고 했어요. 처음 남자가 그걸 딱 넣었을 때 진짜 놀라는 표정, 어, 큰 거 들어온다라는 표정. 그 다음에 어떤 표정을 지어야 되냐면은 기쁜데 좋은데 소리는 야한 소리를 내는 그런 느낌의 표정을 보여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하면은 남자가 나를 쳐다보고 있을 때는 눈을 뜨는 것들을 추천을 드려요. 그게 훨씬 더 섹시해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속궁합에 관한 기술들이나 이런 것들은 종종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의 소중한 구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